안녕하세요. 내가아는코인입니다. 오늘은 가상현실과 NFT의 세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암호화폐인 샌드박스 코인을 소개해드릴게요. 블록체인 게임 등에 관심이 있다면 샌드박스 코인에 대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샌드박스 코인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1. 샌드박스 코인이란? 샌드박스 코인은 무엇일까요? 바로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구축된 가상세계인 샌드박스 플랫폼의 기본 암호화폐입니다. 종종 SAND로 약칭되는 샌드박스 코인은 ERC20 토큰으로 이더리움 생태계와 호환됩니다. 2. 샌드박스 메타버스 공개. 코인 자체를 살펴보기 전에 샌드박스 메타버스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사용자가 디지털 경험을 만들고 소유하고 수익화할 수 있는 광대한 가상 세계를 상상해 보셨던 적 있나요? 샌드박스 플랫폼을 사용하면 크리에이터로 알려진 사용자가 가상세계 게임 및 자산을 디자인할 수 있답니다. 샌드박스 메타버스에서는 게임 아이템이든 가상 땅이든 예술작품이든 각각의 고유한 자산은 NFT로 표시되어 디지털 영역에서 진정한 소유권과 희소성을 제공합니다. 3. 창의성과 수익 창출 수용. 샌드박스 메타버스는 창의력의 한계를 알 수 없는 곳입니다. 크리에이터는 상상력을 발휘하고 놀라운 경험을 구축하며 이를 세상과 공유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샌드박스 코인 및 NFT를 통해 창작물을 수익화할 수도 있습니다. 크리에이터는 샌드박스 코인을 활용하여 고유한 창작물을 토큰화하고 NFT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NFT는 샌드박스 메타버스 내외에서 구매, 판매 및 거래될 수 있으므로 가상 기업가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4. 커뮤니티 및 사회적 상호작용. 샌드박스 메타버스는 활기찬 커뮤니티에서 번성합니다. 전 세계의 사용자가 함께 모여 협업하고 친목을 도모하며 흥미진진한 이벤트에 참여합니다. 메타버스 내에서 우정이 형성되고 파트너십이 구축되는 곳입니다. 대규모 음악 축제, 미술 전시회, 장대한 퀘스트 등 샌드박스 커뮤니티는 확실히 사람들의 관심과 흥미를 끄는 법을 알고 있더라고요. 5. 샌드박스 코인의 미래. 그렇다면 샌드박스 코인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샌드박스 메타버스가 계속해서 인기를 끌면서 샌드박스 코인 및 NFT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 가상 우주를 탐험하고 창조적인 혁명의 일부가 되기를 열망하고 있답니다. 지속적인 개발과 흥미로운 파트너십을 통해 샌드박스 코인은 암호화 공간과 그 이상에서 상당한 발전을 이룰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샌드박스 코인은 샌드박스 메타버스에 박동하는 심장이며 창의성, 소유권 및 혁신을 촉진합니다. 샌드박스는 꿈이 현실이 되고 상상이 현실이 되는 곳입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내가아는코인 채널 구독 및 알람 설정해주세요. 더 알고 싶은 코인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준비해볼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